반갑습니다. 삼공프로 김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동안 실적 저조로 인해 주목받지 못하였지만 놀라운 반전을 쓰고 있는 기업 엠플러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뒤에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자료를 보시면 엠플러스는 이차전지 조립 공정장비 공급업체로 전기차에 사용되는 파우치형 및 각형 리튬이온 이차전지의 조립 공정장비 공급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최근 대기업들이 전고체 배터리 생산을 위해 생산설비 증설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어서 해당 기업의 실적 증가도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 자료를 보시면 세계 이차전지 제조장비 시장 규모가 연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성장세를 보이고 있고, 이차전지 성능 향상과 다양화에 따른 부품 교체 수요가 발생이 되면서 장비 수요가 증가한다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을 보면 최근 이차전지 시장이 침체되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성장 가능성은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이 종목을 왜 주목해야 되는지 알려주는 자료가 있습니다. 바로 재무제표입니다. 최근 이 기업의 실적 흐름을 보시면 이십이 년도까지 이렇다 할 실적을 기록하지 못하였지만 이십삼 년도 실적을 보시면 이십이 년도 대비 매출이 백 퍼센트 증가하였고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단순 흑자 전환이 아니라 대폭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실적 회복세에도 주가는 여전히 저평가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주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해당 종목 주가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엠플러스의 일봉상 주가 움직임을 살펴보면 구천육백 원을 저점으로 해서 단기 반등 움직임이 나왔지만 재하락하면서 만원대 가격 부근에서 등락을 보이는 모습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전기차 수요 둔화와 리튬 가격 하락으로 이차전지 업황이 어려워지다 보니까 해당 종목의 주가도 약세 흐름을 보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전기차 수요가 줄어들었다고 하더라도 연평균 십오 퍼센트 이상의 성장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전고체 배터리 공장 증설 이슈도 있기 때문에 실적 성장세는 더 가속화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단기 저항 구간인 만 사천 원 가격 돌파를 하고 이만 원 이상 가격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듯 합니다. 지금까지 엠플러스 종목에 대해 간략히 알아봤는데 어떻게 수익을 드리고 대응했는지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 준비했습니다. 잠시 여기를 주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게 문자바다 웹페이지입니다. 왼쪽 상단에 삼공프로 확인하셨죠? 그리고 아래 보시면 이월 이십삼일 열한 시 삼십 분에 공일공 칠사이사 육이일삼 번호로 하단 연락처와 동일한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정확하게 백 분께 전송을 해드렸습니다. 문자 내용을 보시면 종목명 제룡전기 매수가 이만 천오백 원 이하, 목표가 삼만 원 이상 제시를 해드렸었고 변압기 전력 관련주로 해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대응 문자 보내드려서 수익을 드리고 있습니다. 단기간에 오십 퍼센트대 수익률입니다. 고민하시지 마시고 선착순 종목 공개 진행 중에 있습니다. 부담 가지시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이 번 문자 남겨주시면 공유방에서 종목 공개와 자세한 내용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영상 마무리된 게 아닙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이 주식시장에서 하루 이에서 십 퍼센트 수익을 쉽게 얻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종목은 오늘 오전 아홉 시 삼십오 분경에 검색된 종목이고 육 퍼센트대에서 검색이 됐습니다. 먼저 차트를 보시게 되면 육백오십 원을 저점으로 해서 단기 상승 흐름이 나왔지만 이동평균선에 부딪히면서 거의 횡보에 가까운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던 종목입니다. 하지만 바로 오늘 거래량이 장 초반부터 강하게 터져주면서 상승 추세 흐름을 이어갔고, 여기 보시게 되면 일봉상 이동평균선 이십일선을 돌파를 하면서 상승 추세 흐름을 만드는 모습입니다. 단기적으로 천 원대를 충분히 돌파할 수 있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검색된 이후에 천 원 가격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해당 기업은 창업 투자 및 기업 구조조정을 통해서 매출을 발생시키는 기업이며 최근 흑자 전환에 성공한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천 원 가격이 아니라 그 이상의 가격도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익을 쉽게 얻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린다고 하고 뜬금없이 종목 이야기로 넘어가서 뭔가 하셨을 것 같은데, 이 종목은 저 김프로가 여러분께 공유해드리는 히든 종목입니다. 앞서 공개해드렸던 종목들도 검색된 이후 빠르게 수익 청산이 가능했었던 점 확인하셨을 겁니다. 여러분의 가장 큰 고민, 종목과 이슈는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시간으로 어느 종목을 선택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으로 카페, 네이버 정토방, 주식 토론방 이런 곳은 이제 그만 돌아다니셨으면 해서 공개해드리는 히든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히든 종목은 실시간으로 검색되어 나오는 당일 급등 종목을 카톡, 텔레그램 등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종목 선택에 대한 고민을 쉽고 간단하게 해결해드리고 있으니까 어려워 마시고 지금 바로 하단 연락처 공일공 칠사이사 육이일삼 번으로 이 번 혹은 급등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